크리스마스를 이틀 앞둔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 화성 외국인 보호소 앞이 평소와는 달리 술렁거리고 있었습니다. 화성 외국인 보호소를 정기적으로 방문하는 시민 모임인 마중의 활동가들이 방송차를 이용해 보호 외국인들을 향해 방송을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면회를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답답하고 무료한 생활을 하고 있을 보호 외국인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고자 마중 활동가들이 크리스마스 캐롤과 시민들의 메시지를 전달하기로 한 것입니다. 원래는 십여 명의 활동가들이 참여할 예정이었으나 코로나 상황이 심각해진 관계로 네 명의 활동가들만 참여하였습니다. 대신 다른 활동가들과 시민들의 메시지를 녹음해서 방송을 통해 전달하는 것으로 계획을 수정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나라 말로 된 캐롤도 준비해 와서 틀기로 하였습니다. 이 영상은 당일 유튜브 라이브 방송이 기술적인 문제로 음성 송출이 안 되었기 때문에 당시 라이브 영상에 캐롤과 시민 메시지 음성 파일을 추가해서 다시 편집한 것입니다. 현장에서 함께 할 수는 없었지만 이 행사를 응원했던 많은 분들이 음성이 들리지 않아 아쉬웠던 관계로 비록 완전하진 않지만 이 영상으로라도 당시 현장의 느낌을 느껴보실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성 외국인 보호소 보호 외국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성 외국인 여러분, 저희는 크리스마스를 맞아 이곳 화성 외국인 보호소에 계신 외국인 여러분들에게 작은 위로를 드리기 위해 찾아온 한국의 시민들입니다. 먼저 갑자기 큰 소리로 방송을 하게 되어 혹시라도 놀라셨거나 본인의 일상에 방해가 되었다면 미리 사과드립니다. 하지만 이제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입니다. 크리스마스는 기독교인들의 기념일이지만 오늘날에는 종교를 떠나 모든 사람들이 축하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여러분들에게 기독교를 소개하기 위해서 여기 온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을 공감하려는 시민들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여러분들 곁에서 하는 것이라 믿기 때문입니다.
천천히, 천천히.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 면회도 금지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밖에서 방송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부터 약 한 시간 동안 크리스마스 캐롤과 우리가 준비해온 여러분에게 드리는 편지를 방송할 예정입니다. 크리스마스 노래와 편지를 들으며 잠시라도 지금의 어려움을 잊고 행복한 시간이 되길 바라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破大风雪，我们坐在雪橇上，奔驰过田野，欢笑又歌唱，铃声响叮当，一个精神多欢畅。今晚滑雪真快乐，把滑雪歌儿唱。嘿，叮叮当，叮叮当，铃儿响叮当，我们滑雪多快乐，我们坐在雪橇上。叮叮当，叮叮当，铃儿响叮当，我们滑雪多快乐，我们坐在雪橇上。
안녕하세요. 경기도에 사는 열여덟 살 학생입니다. 저는 외국인 보호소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 잘 몰랐었는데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한국에서 더 이상 머무르지 못한 분들이 계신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얼른 고향으로 돌아가신다면 좋겠지만 그럴 수 없는 분들의 마음은 너무 답답하고 힘드실 것 같아요. 추운 겨울 건강 꼭 조심하시고 원하시는 일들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과 함께 하는 사람이 있음을 기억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투표권을 가지고 있는 시민입니다. 여러분이 어디로도 갈 수 없도록 하는 한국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죄송한 마음입니다. 자유와 평등이 중요한 이 시대에 태어난 곳이라는 것에 매여서 개개인의 사정과 그 속의 사람을 똑바로 보지 못하는 한국이 참 안타깝습니다. 존재가 불법인 사람이 없고 다양한 상황과 맥락을 파악할 수 있는 시대가 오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추운데 몸 건강히 지내시고요. 제가 직접적으로 행동하지는 못하지만 언젠가는 이런 부조리한 체계가 바뀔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하는 마음을 가지겠습니다.
คริสต์มาสเป็นเวลา คริสต์มาสเป็นเวลา คริสต์มาสเป็นเวลาแห่งความรัก บ่อยครั้งที่เรามัวกลุ้มใจ ทิ้งให้ชีวิตหม่นหมอง เฝ้ามองมีใครบ้างไหมที่คอยเข้าใจ
Canh khuya Giáng sinh trong chốn hang Ơn châu báu không bờ bến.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수진이라고 해요. 저도 제 친구 면회로 보호소에 가본 적이 있어요. 그때 친구 모습을 보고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나네요. 억울하게 보호소에 갔던 제 친구는 일이 잘 해결되고 지금은 스리랑카에서 잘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언젠가는 원하는 곳에서 원하는 일을 하며 사실 거예요. 그날을 위해 건강 지키시고 희망을 잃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올해는 모두에게 어려웠던 한 해였겠죠. 이천이십일 년은 우리의 일상을 되찾고 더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서윤이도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외국인 보호소에 오랫동안 갇혀있는 분들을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는 마중이라는 모임의 이몽열입니다. 저희를 직접 만난 분들 또는 이야기로만 들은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번에 크리스마스를 맞이해 외국인 보호소에서 지내는 모든 분들께 따뜻한 인사를 전하고자 이곳에 왔습니다. 아시다시피 한국의 코로나 상황이 심각해지면서 면회조차 어렵게 됐습니다. 안 그래도 보호소 생활에 어려움이 많은데 바깥 소식을 전해 듣기도 어려워지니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코로나도 여러분의 보호소 생활도 부디 하루빨리 끝나기를 바랍니다. 마중 활동을 해오면서 짧게는 몇 주일, 길게는 몇 년 동안이나 보호소에 갇혀 지내는 분들을 만나면서 안타까움이 컸습니다. 왜 꼭 보호소에 가두어야 하는가 의문이 들었습니다. 가두면 그만큼 일을 빨리빨리 처리할 수 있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그럴수록 인권은 점점 더 멀어집니다. 여러분들 이야기를 하나하나 들을 시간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니 앞으로는 한국 출입국 당국이 우선 가두지만 말고 여러분들이 왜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차근차근 들을 수 있었으면 합니다. 그러면 지금보다는 상황이 나아지겠죠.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는 좋은 일들이 더 많은 한 해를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분들 건강하세요.
عم يتلاقوا الأصحاب الهدية خلف الباب، في شجرة بالدار ويدوروا ولاد صغار، والشجرة صارت عيد والعيد سوارة بإيد، والإيد تعلق عالشجرة غنية وعناقيد. زينة عم بترن بعيد الليلة.
J'ai vu dans la nuit passer un traîneau et j'ai vu aussi ton grand ami. Père Noël arrive ce soir. Il allait vers toi dans la cheminée, il allait vers toi pour y déposer des jouets dans ton bas ce soir. Et quand viendra le jour, tu te lèveras. Et puis tour à tour, tu ouvriras tous les cadeaux que tu verras. Tu vas t'amuser.
안녕하세요. 어, 저는 화성보호소에서 가까운 경기도 수원에 살고 있어요. 어, 벌써 이천이십 년도 다 끝나가네요. 올해는 어, 매일매일 코로나 때문에 정신없이 지나갔던 것 같아요. 어, 보호소에 갇혀서 계신 분들은 얼마나 더 답답하고 또 코로나 때문에 또 얼마나 걱정이 많으셨을까 안타까운 마음이에요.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지만 여러분을 걱정하고 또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잊지 마시고 또 크리스마스 이 연말만큼은 몸도 마음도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코로나도 없어지고 여러분도 원하는 곳에 마음대로 가고 또 사랑하는 사람들과 마음껏 만나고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할게요. 건강 조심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서 살고 있는 이지연입니다. 네, 보호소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사실 갇혀서 이 연말을 보내게 되었는데 정말 안타깝고 슬픈 상황이에요. 코, 그 코로나는 좀 안전한지 궁금합니다. 아, 사실 한국에 오셔서 뭐 여행이든 일이든 다양한 방식으로 한국에 오셨고 난민을 신청하신 분도 계실 텐데 한국에서 여러분들을 대하는 태도가 좀 나쁘게 대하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좋지 않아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호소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더 즐거운 일이 하나라도 더 생기면 좋겠고 이천이십일 년엔 꼭 보호소에서 나오셔서 원하시는 나라에 혹은 한국에 거주하시길 정말 정말 기원합니다. 네, 이천이십 년도 잘 보내셨길 바라고요. 내년에는 조금 더 즐거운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저희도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फैलाई धरती ने बाहें, लहराई आकाश में राहें, फैलाई धरती
ने बाहें,
लहराई आकाश में राहें।
गीत फरिश्तों ने गाया, अमन का शहजादा आया। गीत फरिश्तों ने गाया, अमन का शहजादा आया।
अमन का शहजादा, शहजादा आया, अमन का शहजादा।
안녕하세요. 마중팀의 셀리예요. 코로나가 심각해지기 전에는 그나마 얼굴이라도 잠깐 보고 안부라도 물을 수 있었는데 요새는 전화로만 잠깐 통화할 수밖에 없어 안타깝네요. 이천이십 년 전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예수님의 삶과 사랑이 갇힌 자에게 자유를 주었던 것처럼 우리의 여러분들을 향한 마중이 언젠가는 보호소에 계신 여러분들에게 자유를 드리게 될 그날까지 항상 함께 할게요. 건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화성 외국인 보호소 안에 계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들이 들려드리는 노래와 메시지가 잘 들리나요? 여러분을 직접 만나서 얼굴을 보고 이야기를 나누고 싶지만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밖에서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날씨도 추운데 보호소 안에서 생활하시려니 많이 힘드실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고향에 빨리 가고 싶어도 쉽게 가기 힘들고 또 돌아갈 곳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보호소에서 일 년이 넘게 지내는 분도 있으시지요. 여러분 대부분 어떤 죄를 지은 것도 아니고 한국에서 힘들고 어려운 일, 한국 사람들이 안 하려고 하는 일을 열심히 하면서 지낸 분들이라는 것을 저는 알고 있어요. 그동안 한국에서 열심히 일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이 비자가 없어서 이 화성 외국인 보호소에 있지만 여러분을 이렇게 가둬두는 것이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 힘들고 추운 보호소 생활이지만 여러분이 고생한 것을 알고 있고 이렇게 갇혀 있도록 하는 것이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한국 사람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힘을 내기 바랍니다. 언젠가는 나라도 피부색도 구별하지 않고 서로 자유롭게 만나고 함께 일하는 날이 올 거예요. 추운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옵니다. 희망을 잃지 마세요.